NS Black Hole.
안녕하십니까. NS Black Hole 선상 갈치 프로스텝 이재복입니다. 오늘 11월 20일 먼바다 갈치 낚시 나왔는데, 뭐 오늘 조건은 그렇게 큰 좋은 조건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한 2, 3일 태풍급 바람이 불고 수온도 북서풍으로 인해 가지고 좀 많이 떨어지고, 하지만 뭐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사지급 대치 이런 걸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낮에 이제 도착해 가지고 지금 현재 한 3시 정도 됐는데, 이 세팅을 해 가지고 이제 한번 그 채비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뭐 거의 뭐 채비들이 다 이게 뭐 한 6m급, 5m급 이렇게 길기 때문에 채비 세팅하는데도 뭐 조금 요령이 필요합니다. 이제 제 나름대로 요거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손잡이를 받침대에다가 이제 거치를 먼저 하고, 받침대에 거치를 하고, 다음에 이제 이 릴을 장착을 하겠습니다. 릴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갈치 전용으로 해가지고 4000번 릴을 쓰고 있는데, 3000번 정도는 3000번은 조금 이 후킹 시키고 요리 하는데 조금 이제 불편한 게 있어서 이 4000번을 주로 쓰고 있어요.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우선 가이드를 통과를 다 미리 하겠습니다. 뒤에서 큰 소리 치네요. 한 마리 나왔는가. 큰 소리 치는 거 보니까 한 마리 나온 것 같아요. 예? 공갈이야? 아, 손이 바빠집니다.
갈치가 입질을 한갑습니다. 저 뒤쪽에.
이렇게 이제 긴 데는 낚싯대부터 꽂아서 하면은 이 줄을 끼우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그러니까 줄을 먼저 끼워 놓고 낚싯대를 이렇게 꽂아 가면은 훨씬 더 수월하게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낚싯대는 NS의 걸작품, 갈치낚시의 걸작품, 최고 제품 킹덤 갈치 프리미엄, 요걸 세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빠질 뻔했다. 쇼크리더를 30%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 쇼크리더를 사용을 하니까 그 갈치의 그 이제 줄잘림이 훨씬 덜합니다. 쇼크리더 사용을 하니까 이게 거의 뭐 집어등 근처에서 줄잘림이 일어나고 하는데, 그거 이제 쇼크리더를 사용하니까 뭐 줄잘림이 거의 없어요. 낚시하기도 편하고. 한 마리 나왔는 것 같습니다. 대낮에. 이렇게 순서대로 맞춰 나가면은 훨씬 더 채비 하기가 수월합니다. 오늘은 이제 좀 요 이제 그 연결대까지 사용을 해서 6.5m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하고 배터리를 연결을 하고 오지가 올라와? <laughs> 자, 이제 요 제로 세팅을 마이너스 1로 하면은 이따가 올라와 가지고 전동이 이제 스톱을 했을 때 1에서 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따로 감지 않고 바로 채비를 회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한 마리 나왔다. 내지.
사지 한 마리 올라왔어.
와, 크다.
저 뒤에 사지.
대낮에 사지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 집어등도 이렇게 옆으로 세팅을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아니면 이제 이렇게 직결을 해가지고 직결을 해서 이 조명이 지금 바로 이렇게 밑으로 향하게끔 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요즘은 거의 요 방법으로 하는 게 조금 효과가 낫더라고요. 그래 요 방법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네, 원줄하고 이 바늘은 자기가 이제 낚시하기 편하게끔 한 발 정도를 이렇게 딱 해가지고 바늘 줄 길이를 조절을 해서 길면은 이렇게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요 가을철에는 고기가 이제 많이 안 뜨니까 오늘 저 같은 경우는 뭐 한 8단 정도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또 가볼게요. 채비는 이렇게 이제 그 자전거 휠 여기에 이제 그 걸어 가지고 다녀 가지고 또 한번 사용한 건 재사용할 때 물을 끓여 가지고 뭐 간기라고 하죠. 소금물 요걸 빼주면은 다시 이제 부드럽게 해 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채비가 이제 뻣뻣하면은 채비를 던졌을 때 같이 한꺼번에 날아가 가지고 이제 채비가 이제 엉켜 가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집어등은 이렇게 이제 직결을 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바늘 한번 묶겠습니다. 바늘은 어부식 팔자 묶음으로 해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돌에 한번 넣어 가지고 위에서 한번 밑에서 한번 이렇게 두 번 넣어 가지고 딱 당기면은 상어가 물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제 절대로 빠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속전속결로 요거 숙달이 되면은 아주 빠르게 잘 묶을 수가 있어요.
아, 진짜 빠르신데.
이건 이제 그 조금 거짓말 못하면은 깜깜한 옷, 그저 조명 없는 데서도 이거 이제 숙달이 되면은 묶을 수가 있으니까. 낮에도 재수보기는 아니지만 그 이제 가끔 한 마리씩 올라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뭐 거의 뭐 4지 이상이 되는 깔치가 한 마리 올라왔네요. 저 뒤에서 미리 채비를 해가지고 넣으신 분이.
요 채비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쓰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 어부들이 쓰는 건 채비나 그거는 이제 그 너무 두껍더라고요. 한 50호나 그 원줄이 이렇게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요 35로 해가지고 8개구나. 35로 쓰는데 35 정도가 가장 무난하더라고요. 너무 두껍지도 않고 뭐 이제 그 줄 당기는데 큰 뭐 이제 어려움 없고, 또 이제 요게 이제 요 구슬이 요게 이제 야광인데 요것도 집어 역할을 하더라고요. 이 낚시를 쭉 해보고 나중에 원줄을 회수할 때 보면은 요 부분을 많이 쪼사가지고 줄에 상처가 이렇게 많이 났더라고요. 이게 뭐 세밀하게 뭐 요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효과가 있는 그런 채비입니다. 자, 미끼를 쓸어 보겠습니다. 뭐야? 와, 없다, 얼음이. 뭔 얼음을 이렇게 많이 넣어놨어. 아이고. 잠깐만요. 에헤이, 이거 겨울에는 이거 안 녹는데 땡땡 해가지고 좀 있어야 되겠다. 미끼 쓰려면. 이제 꽁치가 이렇게 지금 꽁꽁 얼어가지고 요때 쓸면은 초보자들은 칼이 밀려가지고 손을 다치기 십상해요. 이게 살짝 녹여가지고 쓸어보도록 할게요. 완전히 얼어가지고 얼음이네요. 이제 칼은 요즘 많이 쓰는 이제 이런 무쇠칼이나 아니면 이제 주방칼 요런 거 뭐 한 두 자루 정도 이렇게 이제 잘 갈아 가지고 다니면은 묻어 가지고 그때그때 묻으면 교환을 해 가지고 이렇게 쓰면은 좋아요.
한번 썰어 볼까요?
네.
자, 이 꽁치도 여기 이제 포를 뜨는 요령이 있는데 요 그 두 가지를 해가지고 제가 한번 썰어 볼게요. 자, 여기 배에 이렇게 이제 내장이라든가 까만 요 가시 요게 들어가면은 제가 지금 거의 뭐 한 15년 가까이 낚시를 해봤는데 요 부분이 들어가면 깔치가 안 먹더라고요. 입질을 안 해요, 요 부분이. 그러니까 요렇게 떠진 것은 요 부분을 커팅을 해가지고 없게끔 하고, 이게 요령이 이제 그 부분을 배 쪽을 안 뜨는 게 요령이거든요. 좀 살이 좀 있고, 자, 요렇게 뜨는 게 요령입니다. 이게 요렇게 이제 요거는 이제 버리고, 여기 이제 배 쪽에 이렇게 가시가 있으면은 요걸 <laughs> 갈치도 가시를 발라줘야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자, 꼬리 부분이 요게 이제 커팅이 안 되고 요렇게 해가지고 요걸 끼웠을 때 요것도 두 번, 세 번 들어가도 입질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거의 뭐 정어리나 뭐 멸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썰어주는 게 요령입니다. 지금 이제 꽁치가 얼어가지고 천천히 썰어야 돼. 안 그러면은 칼이 쫙 나가면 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 손 많이 다쳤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내장 부분을 안 뜨도록 해가지고 포를 뜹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버리고, 여기 이제 꼬리 부분도 이렇게 잘라내고, 좀 많이 나온 것은 한 4개 정도 아니면 3개 이렇게. 이거는 밑밥 주고, 자, 채비를 바늘에 끼 가지고 던져 보도록 할게요. 바늘에 끼는 요령은 뭐 어떤 미끼든지 마찬가지예요. 이제 거의 끄트머리만 끼 가지고 이렇게 살랑살랑 놀 수 있게끔. 이제 뭐 여기 이게 이제 뭐 멸치라든가 정어리라든가 요게 이제 그 요렇게 이제 살아있는 미끼처럼 이렇게 연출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입질도 빨리 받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 내장 부위 그거는 안 뜨는 게 좋고.
처음에 시작은 이제 꽁치를 하지만 일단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집어가 되고 깔치가 물기 시작하면은 생미끼를 많이 쓸 거예요. 갈치 그 게살 미끼를 많이 쓸 겁니다. 오늘 채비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8단. 요즘 그 고기가 깔치가 거의 바닥에서 놀고 위에 떠오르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8단 채비를 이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sighs> 지금 처음에 던지는 거니까 그 바닥을 찍어보고, 바닥에서 지금 낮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한 2m나 3m 뭐 거의 바닥에서 뭐 그 고기가 이제 논다고 생각을 하고 바닥에서 이렇게 그 낚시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 와, 저 뒤에 뭐 프리미엄이 완전히 뭐 프리미엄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네. 지금 여기 수심이 아까 선장님 말씀이 이제 73m 정도 나오는데, 자, 전동릴 수심은 지금 이제 한 45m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44m. 그러면 이렇게 이제 거의 바닥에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한 1m 정도 있으니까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라고 이제 뭐 낮에는 뭐 입질 그렇게 크게 많이 안 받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기다리는데 뭐 크게 뭐 신경을 안 씁니다. 그러고 이제 엄과장 이거 채비를 해야지.
네, 제가 할게요.
할 수 있어?
예, 보면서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입질하면 이제 말할게.
일단은 좀 기다리신 거지?
채비를 이걸.
NS Black Hole.